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파워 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김정옥 웰빙건강TV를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 연근, 연꽃. 와, 너무 예쁘고 아름답죠. 연근효능, 연꽃 효능 잠깐 제가 여러분 궁금증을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동의보감에는 옛날 송나라 고관이 연뿌리 껍질을 벗기다가 실수로 양의 피를 받아놓은 그릇에 떨어뜨려 버렸는데요. 그 피가 엉키지 않은 것을 보고 연뿌리가 뭉친 피를 흩트리는 성질이 있음을 알게 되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피가 엉키지 않고 엉켜있는 피를 묽게 아주 맑게 만들어주는 효능이 탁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서에 따르면 연근은 어혈을 풀어주고 신선한 피를 생기게 해주고 산후에 처방하면 효과를 크게 볼 수 있다. 입안에 또 코피가, 입안이나 코피, 그러니까 코에서 코가 피가 나는 것을 멈추게 하는 그런 효능이 있다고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 정도로 연근이 너무너무 좋다고 합니다. 연근 가루도 있는데, 연근 가루 사서 먹고 싶네. 예, 그래서 요거는 보라매 공원에서 제가 촬영한 건데요. 너무너무 연꽃 잎도 있잖아요. 저 꽃잎도 좋은데 연잎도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효능을 보니까 위장 기능을 개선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연근 속에 끈적이는 성분 뮤신이 많이 함유되어 있거든요. 이 성분은 위벽을 보호해주고 위염을 완화하는데 도움을 주고요. 위장 개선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또한 숙취 해소에도 도움이 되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식이섬유가 장벽을 자극해서 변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변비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피로회복에 또 좋은데요. 연근에는 비타민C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요. 이 덕분에 에너지 생성에 도움을 주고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주기 때문에 피로회복과 기력을 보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 성분 역시 피로를 회복하는 데 큰 역할을 하죠.
혈관 건강, 칼륨 성분의 뛰어난 이뇨작용을 통해 혈관 내 나트륨이나 노폐물 배출을 도와줌으로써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또 혈액순환이 개선됨으로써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빈혈 예방도 해줘요. 연근에는 철분 성분이 다량 함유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때문에 적혈구 생성을 촉진시켜 혈액을 통해 체내 산소 공급을 개선해 빈혈을 개선시켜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비타민 B12 성분의 이제 함유가 돼 있는데 빈혈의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당뇨에도 좋네요. 당뇨 개선. 뮤신 성분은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고 인슐린의 분비를 촉진시켜 당뇨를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지혈작용, 아까 얘기했죠. 탄닌 및 철분 성분이 지혈작용에 효과를 주는데요. 특히 결핵이나 부인병, 출혈, 코피를 자주 흘리는 분들에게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심신을 또 안정을 시켜줘요. 연근을 섭취하면 신경을 보호하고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면서 심신 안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심경을 안정시켜주면서 편안한 수면을 도와 불면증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연근 부작용이 있는데요. 연근도 물론 많이 한 번에 섭취하면 안 되겠죠. 연근은 따뜻한 성질의 음식인데요. 그러므로 열이 많은 사람들은 많이 섭취를 하면 안 됩니다. 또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은 연근을 섭취했을 경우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연근을 먹어서 조금씩 몇 개씩만 먹으면은 괜찮은데 좀 여러 개를 많이 연근 조림할 경우에 한 두세 개, 서너 개 정도만 먹으면은 괜찮을 거예요. 먹어보고 내가 좀 그런 장애가 없으면 먹어도 됩니다. 네, 근데 장애가 그런 게 안 좋은 점이 있으면 드시면 안 되겠죠. 연근을 말려서도 사용하고 가루로 만들어서 쓰기도 하고 팬에 이제 연근을 이렇게 약한 불에다가 덮어서 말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루로 해서 타먹기도 하고 그러면 너무너무 좋다고 합니다. 네, 연꽃 효능의 연잎 먼저 잠시 알려드릴게요. 연잎의 효능. 연잎은 플라보노이드 성분인 그 성분이 좀 많이 들어있어서 혈전을 녹이는데 좋고요. 혈압을 낮추는데 도움이 되며 케르세틴 성분은 활성산소를 억제해서 항바이러스 항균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연잎도 굉장히 좋아요. 레시틴 성분은 뇌 기능을 자극해서 집중력이 좋아지게 합니다. 그래서 연잎차가 너무 좋죠. 연잎차는 폐와 기관지에 좋고 피부 질환에도 효과가 있으며 몸속의 노폐물을 배출을 도와줍니다. 갈증을 없애주고 더위와 습기를 물리치게 해주고 여름에 어울리는 약초라고 합니다. 너무너무 연꽃, 연잎도 너무너무 좋죠. 연꽃의 효능. 연꽃이 수명이 얼마인지 아세요? 수명은 매우 길어서 2000년 묵은 씨앗에서 발아한 애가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연꽃차를 수시로 마시면 입냄새와 니코틴 제거에 효과적이고 고갈증 해소, 숙취 해소, 이뇨작용, 부종 완화, 해독 등의 역할을 합니다. 아토피나 여드름 피부를 개선하는 효과도 있고 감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연꽃 효능에 보면 이 연근은 식이섬유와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다이어트 식품으로 좋고요. 장을 튼튼하게 하고 장을 직접 자극해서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한방에서는 말려서 약재로 사용하는데 철분과 칼슘, 탄닌이 많아 혈액 생성을 돕고 빈혈과 고혈압을 예방하며 부인병에 효과가 있습니다. 연잎, 연근, 연꽃 어마어마하게 효능이 좋은 게 많죠. 그래서 저는 연꽃은 먹는지 알지만 잎은 먹은지 몰랐는데 연꽃이 연잎이 너무너무 연잎도 좋네요. 그래서 연잎 밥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활용을 하잖아요. 연잎차, 연잎을 좀 딸 수 있으면 한번 따봐야 되겠네. <laughs> 그래서 여러 가지 몸에 좋으니까 우리 필요하면 한 번씩 사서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연잎밥이 너무너무 또 맛있죠. 연잎차도 만들고 그래서 정말 좋은 건강에 좋은 차들은 한 번씩 우리 사서 먹는 것도 괜찮겠죠. 건강을 위해서. 아름다운 연꽃 잘 보셨죠? 도움이 되셨죠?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신 분 꾹 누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운동도 하고 건강 음식도 먹고 우리 건강하게 살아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